샬롬, 안녕하세요. 성령전도사님이에요. 남은 방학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방학 동안 공부도 하고 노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말씀 큐티를 꼭 실천해요. 함께 기도로 큐티 시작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이 자리에 모여 함께 큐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말씀을 통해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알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이 좋아요 120쪽을 펼쳐보아요. 오늘의 제목은 왕으로 인정했어요 예요. 함께 사무엘상 11장 11절에서 15절의 말씀을 전도사님과 또박또박 읽어보아요. 시작! 다음 날 새벽 사울은 백성들을 세 분대로 나누어 암몬 사람들의 진영으로 쳐들어가 해가 가장 뜨거워질 때까지 그들을 쳐서 죽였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모두 뿔뿔이 흩어져 그들 가운데 두 사람조차 함께 남은 일이 없었습니다. 그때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말했습니다. 사울이 우리를 다스릴 수 있겠느냐 하고 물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들을 데려와 주십시오. 우리가 죽이겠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말했습니다. 오늘은 어느 누구도 죽일 수 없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날이기 때문이요. 그러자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자, 길갈로 가서 거기서 왕국을 새롭게 선포합시다. 그리하여 모든 백성들은 길갈로 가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인정했습니다. 거기서 그들은 여호와께 화목제를 드렸고 사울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잔치를 벌였습니다. 아멘. 이번에는 친구들의 목소리로 두 번 더 읽어보아요. 두 번 더 읽고 다시 만나요. 말씀 잘 읽었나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무엘을 통해 이스라엘을 다스리셨어요. 시간이 흘러 사무엘도 나이가 많아졌어요. 사무엘은 두 아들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웠어요. 그런데 두 아들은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장로들은 사무엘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요청했어요. 다른 나라를 봤을 때 왕이 있어서 전쟁을 잘하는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것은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태도였어요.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왕 때문에 괴로워질 거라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계속해서 왕을 요청했어요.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말대로 왕을 세워주셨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시고 그 왕을 통해 이스라엘을 다스리기로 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첫 번째로 세우신 이스라엘의 왕은 누구일까요? 그래요. 사울이에요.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사울을 왕으로 세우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사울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그리고 미스바에서 사울이 왕으로 세워졌음을 백성들이 알게 했어요. 그러자 온 백성이 환호성을 질렀어요. 하지만 몇몇 사람들은 이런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할 수 있겠느냐고 떠들면서 사울을 무시했어요. 사울은 자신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잠잠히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암몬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야베스 지역에 진을 쳤어요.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무시하기 위해서요. 야베스의 장로들은 사울이 사는 기브아 지역의 백성에게 그 사실을 알렸어요. 소식을 들은 백성은 모두 큰 소리로 엉엉 울었어요. 그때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백성들이 우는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인지 물었어요. 사람들은 야베스에서 온 소식을 사울에게 알렸어요. 사울이 이 말을 듣고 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과 함께했어요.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울은 전쟁에 나갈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 모았고 암몬 사람과 싸워 승리를 거뒀어요. 사무엘은 길갈로 가서 왕국을 새롭게 선포하자며 사울과 백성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렇게 모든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인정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큰 잔치를 벌였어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사울이 암몬과 싸워 승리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사울이 왕으로 인정받게 하셨어요. 오늘 여기에서 말씀을 큐티하는 우리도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를 무시하고 놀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어요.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함께 말씀 열매를 보아요. 사울은 전쟁에서 승리한 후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분이 누구라고 고백했나요? 13절에서 답을 찾아 적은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
여러분, 답을 잘 적어보았나요? 사울은 전쟁에서 승리한 뒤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분이 누구라고 고백했나요? 맞아요. 사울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다고 말했어요. 이처럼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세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요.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은 사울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사울이 승리하게 하시고 왕으로 인정받게 하셨어요. 하나님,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면서 어려운 일을 만날 수도 있지만 그럴 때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게 해주세요. 그렇게 할 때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정말 정말 잘했어요. 한 주 동안도 큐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살다가 다음 주 토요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삶의 가장 높은 곳에서 주를 찬양합니다. 나를 통해 일하시는 주 능력 자랑합니다. 주를 향한 내 마음 세상이 감당치 못해. 그 어떤 것에도 내 마음 흔들리지 않으니 주님의 높고 높은 위대하심을 나 찬양합니다. 주님의 넓고 넓은 은혜 주심을 나 찬양합니다.